자, 왕자님 이게 뭐예요?
Angry.
Angry. 얘는,
Cat.
얘는,
Pig.
얘는
Bag.
뭐지 이건?
I like dog.
무슨 말이에요?
난 강아지가 좋아해.
난 dog가 좋아도 맞아요. 잘했어요. 나는 소가 좋아하는 뭐라고 할까?
난 소 좋아해.
그걸 영어로 뭐라고 해?
I like cow.
와우, 좋아요. I like cows. 그건 큰 강아지야.
It's a big dog.
오, 그건 큰 소야.
선생님 빨리 하면 안 돼요?
자, 빨리 해줄게요. 그건 큰,
It's a big cow.
얘 뭐예요?
Big.
얘는 뭐예요? Little.
Clear. 빨리 하고 싶어요.
아이, 그렇게 하면 선생님이 1시간 한다. 로봇 주세요. 로봇 하나만 주세요.
Hello, please.
그 다음에 인형 하나 주세요.
Clear. 어떤 clear?
얘 뭐라고요?
Clear.
Little.
Look.
됐어요. 얘는
My little bus.
뭔 말이에요? 내 빨간 버스야.
My little bus.
얘는
이건 자동차야.
내 빨간 자동차야. My red car 이렇게 해야지. 읽고 말아야지. 이거 뭐지?
Great.
얘는 뭐예요? 어허, 집중 안 해?
Yellow.
Yellow. 이건 뭐?
It's a bag.
이거는,
Train.
이건 뭐예요?
It's a train.
무슨 말이에요? 그건 기차야.
그건 기차야.
또
It's a car.
이건 무슨 말이에요?
이건 차야.
그렇지, 이건 차야. 그건 차야. 이건 뭐예요?
선생님 여기만 하면 안 돼요.
아허. <clears throat> 이건 뭐예요?
What's this?
무슨 말이에요? 이게 뭐예요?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이거 또 나, 이거 뭐, 아니, 됐어요. 그건 버스야.
It's a bus.
여기 있어요.
좋아, thank you. I'm happy.
무슨 말이에요? 선물을 받았으니까 I'm happy. 나는 행복해요. 이렇게 해야지. 이거 읽기만 하면 안 돼요. 한국말로도 나는 행복해요. 이런 말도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미안합니다. 그럴 땐 뭐래?
I'm sorry.
우리 I'm sorry. 난 화가 났어.
I'm angry.
난 노래할 수 있어.
I can sing.
난 춤출 수 있어.
I dance.
I can dance 나왔지?
아이고.
좋아. 나는 힘이 세. 제대로 안 하면 10장 더 한다. 예쁘게 말해봐요.
I do.
나는 키가 작아.
I'm short.
차. 사과가 몇 개예요?
한 개.
아니, 영어로 말해야지. 사과가 몇 개?
How many apples? One. What's your name?
얘가 뭐라고 할 것 같아?
I'm Coco.
<laughs> 또 What's your name?
What's your name?
얘는 뭐라고 할 것 같아?
I'm Tanta.
I'm 탐탐.
선생님 오늘 여기까지만 하면 안 돼요?
여기까지. 너 배고프니?
I hungry, yes.
오늘 그만 여기까지만 할게요. What's up, Danny? 그러니까 얘가 누구지? 쿠커리인가? 쿠커리가 데니 무슨 일이에요? 그러니까 봐봐. Look, this is magic box.
Look.
이건 마법의 상자야. Magic box? 근데 얘가 좀 무거운가 봐요. 오, it's a heavy box. 이거 무거운 상자인데? 이렇게. 자, 해봐요. It's a heavy box.
Box.
오늘 새로 배우는 말이에요. 근데 no, it's a light box. 아니야, 이건 가벼운 상자. It's a light box. 그래서 넘어갑니다.
얘는 뭐가 무거우지?
What's up? 무슨 일이야? 그러니까 yummy yummy.
맞죠?
오, 몬스터들이 다 먹어서 큰일 났네. 얘는 뭐라고 하는 것 같아? 둥가가? 도와줘, 도와줘.
Help me.
Help, help, help. Help, help 막 그러는 거야, 지금. What's up? 무슨 일이야? 나는 슈퍼 톡톡이다. 이거 뭐라고 하지? I'm super 톡톡. 이건 뭐야? What's this?
Watch this.
이건 마법의 별이다. 그럴 때 영어로 뭐라고 할까? It's a magic.
It's your magic.
별은 뭘까? 스타. <laughs> 오늘 처음 배웠어요.
딱.
요거 이따가 비디오 열심히 두 번, 세 번 보고 오디오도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 주 척척 맞춰주세요.
네.